안녕하세요. 리얼프렌즈TV입니다. 오늘은 제일풍경채 원주 무실 소식입니다. 제일풍경채 원주 무실 아파트는 강원도 원주시 무실동 일원에 위치해 있는데요. 지하 2층, 지상 최고 32층, 7개동, 전용면적 93제곱미터와 116제곱미터, 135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는 총 997세대의 아파트입니다. 교육환경은 도보거리에 위치한 솔샘초와 평원중, 원주여중, 원주중, 원주고 등이 있고요. 교통으로는 KTX 원주역과 원주고속버스터미널이 가까이 자리잡아 강원도 및 원주 시내로의 이동이 편리한데요. 남원주 IC가 가까워 자차 이용 시 중앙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광주원주고속도로를 통해 경기 및 영동 지역 그리고 타 지역으로의 광역이동이 수월합니다. 해당 아파트는 원주시 및 강원도 거주자 중 청약통장에 가입한 만 19세 이상이면 청약 신청이 가능한데요. 같은 순위 내 경쟁이 있는 경우 해당 아파트의 건설 지역인 원주시 6개월 이상 거주자에게 100% 우선 공급합니다. 특별공급 청약은 만 19세 미만의 미성년 자녀를 3명 이상 둔 다자녀, 만 65세 이상 직계 존속을 3년 이상 부양한 노부모 부양, 혼인기간 7년 이내인 신혼부부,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거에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는 생애 최초 등이 있는데요. 예치금은 청약 신청자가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으로 신청하시는 전용면적 크기에 맞춰 예치금을 충족하시면 됩니다. 단, 특별공급 신청 시 주의하실 점은 특별공급의 모든 유형은 1세대에서 1명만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당첨자로 선정된 경우에는 향후 특별공급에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 일반 공급 1순위 대상자는 주택 보유수와 상관없이 세대주 또는 세대원이 신청 가능하며 청약통장 가입기간 6개월 이상으로 예치금을 충족하시면 일반 공급 1순위로 청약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신청 시 해당 아파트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초과는 가점자 없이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뽑습니다. 이상으로 제일풍경채 원주 무실 소식 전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